제가 가끔씩 이제 저희 아빠를 찾아가서 술을 한잔 할 때가 있는데, 이렇게 한 잔 두 잔 하다 보면은 인생 얘기도 하고, 저도 이제 딸들이 있으니까 딸들 얘기도 하고 자식 키우는 얘기도 하고 돈 버는 얘기도 하고 하다가 제가 그 얘기를 한번 물어본 적이 있어요. 아빠는 할아버지랑 어떻게 지내냐 라고 하니까 저희 아빠가 이렇게 술을 한잔 하시면서 뭐 본인은 아버지랑 한 게 하나도 없대요. 그러니까 할아버지랑 뭐 담소를 나누거나 같이 놀거나 이런 거는 하나도 없고, 그냥 술 같은 것도 지금 저랑 아빠처럼 마신 적도 뭐 한 번? 그것도 그냥 이렇게 뭐 한 잔 주고받고 하는 정도지, 우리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거나 뭐 하하호호 웃거나 맛있는 거 있으면 먹으러 가거나 그러지는 않았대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곁을 안 주셨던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이 들어요. 아, 진짜 그 시대의 아버지들은 도대체 왜 그런 걸까? 도대체 왜 이렇게 좀 차갑고 가부장적이고 왜 이렇게 자식들한테 좀 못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아빠들이 딸들에게 이렇게 잘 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앞선 영상들에서는 아빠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채널명도 뭐 모두의 아빠, 그 다음에 저도 아빠고, 이 남자들이 잘 해야 된다, 아빠들이 자식을 잘 키워야 된다, 이렇게 가정을 잘 돌봐야 된다 라는 취지에서 영상을 찍었고, 뭐 바람피는 아빠, 가부장적인 아빠, 폭행하는 아빠, 학대하는 아빠 등등등등등 여러 가지 요소를 이제 보였는데, 이제 아빠들이 그렇게 했던 이유와 그것들이 상처가 되어서 자란 우리 여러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다뤘는데, 이제는 아, 도대체 이 아빠들이 왜 그랬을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때가 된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옛날 아빠들을 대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우리 옛날 아빠들은 먹고 사는 거에 굉장히 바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시대적 배경이 뭐 전쟁이 끝난 전후일 수도 있고, 이제 그 시대에서 이제 이어지는 건데, 그게 우리나라만이 가지고 있는 문화적 특징인데, 그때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요, 먹고 사는 문제예요. 의식주. 의식주란 말이 있죠. 우리가 살아야 하는데 겨울에 이렇게 추운데 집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뭔가 이제 사람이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이제 풀떼기라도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뭐 입는 거야 기어 입고 뭐 다시 뭐 주워 입고 하면 되는데, 특히 이런 의식주를 해결하게 되려면요, 아 진짜 이 할아버지, 뭐 증조 할아버지 그 세대, 그 세대부터 아빠들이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하게 이제 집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를 좀 이해할 수 있게 된 계기가 저희 아이들을 낳고요. 그 전에 제가 그냥 혼자 일을 할 때, 그 다음에 결혼해서 뭐 신혼 때 일을 할 때 그렇게 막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그냥 뭐 이렇게 봤다가 내가 또 이렇게 뭐 연차가 쌓이면 더 좋은 기회가 오겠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딱 우리 딸들, 우리 딸 쌍둥이가 생기니까 갑자기 어깨에 팍 하고 부담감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불안도가 저도 그때부터 좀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스케줄이 많지 않은 날이면은 원래는 어 오늘은 좀 쉬엄쉬엄 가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아이를 낳고 나서는 아, 이거 자꾸 이런 날이 많아지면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뭔가 뭐 알바를 해야 되나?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지? 더 해야 되나? 하고 그런 불안이 엄습해서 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지금 저도 어느 정도는 그냥 이렇게 생활 유지하고 있는 저도 그런 아이를 낳고 이런 부담감이 심했는데, 그 시대에 먹고 사는 문제, 굶어 죽을 수도 있는 시대에서 우리 아빠들은 온통 모든 신경이 이제 먹고 사는 문제, 내가 돈을 벌어야 돼, 일해야 돼, 그러려면 여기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자녀들의 감정이나 뭐 그런 교류, 이거에는 신경을 못 썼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먹고 살고 돈 버는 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 삼, 사십 대 분들 이제 오셔가지고 상담하다가 아빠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요, 그냥 맨날 뭐 일만 했대요. 일하고 집에 와서 뭐 저녁 먹고 주무시고, 일하고 집에 와서 술 한잔 보시다가 티비 보다 주무시고, 뭐 애들이랑 놀아주거나 학교 어땠니, 오늘은 뭘 먹었니, 누구랑 놀았니 물어보는 거 없음. 오로지 먹고 사는 문제에만 집중을 했기 때문에 좀 우리 딸들의 감정 자체를 읽어주지 못했다. 근데 여기서 특히 딸인 이유는 이제 두 번째 이유로 가게 되는데, 딸들은 이 우리 여성분들은 전반적으로 정서적 교류와 공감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런데 두 번째 이유, 아빠들은 남자죠. 이 남자들은 공감 능력이 매우 떨어지고 문제 해결 능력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딸들한테는 굉장히 실망감을 안겨주죠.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친구랑 싸웠어요. 그래서 선생님한테까지 불려와서 혼이 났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여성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뭘 말해요? 아, 너가 왜? 누구야? 걔가 왜 그랬어? 아빠가 가서 뭐 혼내줘? 걔가 잘못했네. 선생님은 왜 그것 다 너를 혼내니? 라고 공감을 해줘야 되는데, 우리 아빠들, 전형적인 아빠들은 어, 얘기해봐. 그건 너가 잘못한 거잖아. 그러니까 혼났지. 대부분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딸은 상처받죠. 기껏 내가 속상해서 아빠한테 얘기했는데 돌아오는 대답이 니도 잘못했다 그랬으니까 혼났다. 훈계질을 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속상해지죠. 네, 굉장히 속상한 거예요. 그래서 이 딸들이 점점 아빠랑 거리를 두기 시작합니다. 왜? 아빠한테 계속 말해봤자 공감받지 못하고 계속 혼나고 지적당하니까. 근데 아빠들이 딸을 사랑하지 않아서 그랬을까요? 저는 무조건 아니라고 봐요. 딸이 혼나고 싸웠다 그러면은 걱정되고 또 속상해요. 근데 그 시대의 분들은 아무래도 이런 공감 능력 자체, 정서적인 부분을 아예 고려를 안 했기 때문에 굉장히 현실적으로만 해결해 주려고 노력을 하셨을 거예요.
뭐랄까, 딸 입장에서 보면은 아, 이제 굳이 아빠한테 얘기하지 않아야겠다. 아빠는 날 안 좋아하는가 보다. 아빠는 나한테 관심이 없는가 보다 라고 오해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요, 그 시대의 아빠들 다 얘기를 들어보면요, 딸을 사랑하지 않았던 아빠들은 없어요. 그냥 그분들의 사고 회로 자체가 문제 해결 능력에 조금 더 초점을 맞췄을 뿐이지, 여러분들을 사랑을 했고 여러분들을 많이 위했고 많이 걱정을 했다. 근데 단지 그 표현 방법이 이해와 공감보다는 문제 해결 쪽에 많이 맞춰져 있어서 그런 거니까 여러분들이 오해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궁금하면요, 아빠한테 직접 물어보세요. 아빠 나 그때 그랬는데 왜 그랬어? 라고 하면은 분명히 다 이유가 있고, 나를 사랑했어 안 했어? 라고 하면은 분명 사랑했다라고 대답을 할 겁니다. 아마 굉장히 부끄러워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게 두 번째 이유가 되는 거고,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요, 우리 아빠들, 우리 남자들, 사실 그 시대의 남자들 보면요, 좀 불쌍한 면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남자란 이유로 더 약간 채찍질 당하기도 하고 공감이나 정서 읽기 같은 부분을 아예 해주지 않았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저도 딱히 말씀드리잖아요. 뭐 저희 아빠나 엄마한테 공감이나 그런 부분을 바라지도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받지 못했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컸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사실 후천적으로 얻은 공감 능력은 그렇게 크지 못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저도 그런데 그 옛날 시대에 우리 아빠들이 뭘 부모님한테 받았겠어요. 뭐 농사 짓는 시골에서는 아들 보고 농산일 지어라, 아니면은 그냥 빨리 뭐 공부해서 성공해서 집안을 일으켜라, 그런 목표주의적인 것만, 행동적인 것만 했지, 이분들이 뭐 우리 아들이 뭐가 힘들었는데 그런 걸 받았겠어요? 그러니 나중에 아빠가 돼서도 아니 못 배웠으니까 못하죠. 그러니까 좀 불쌍한 거예요. 아빠들이 못 배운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특히나 딸들한테도 어떻게 좀 다가가고 싶은데 그냥 뭐 다가가지도 못하고 그냥 뭐 이렇게 용돈 같은 걸로 그냥 보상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물질적인 거. 그래서 아빠들이 그냥 뭐 돈 아니면 선물 이런 것만 나중에 이렇게 툭툭 찔러주잖아요. 근데 물론 그런 것도 좋지만 딸들이 바라는 것들은 나에 대한 이런 관심과 말 걸어주기, 맞장구 쳐주기 이런 것들이잖아요. 네, 내 편 대주기. 네, 아빠들도 어렸을 때부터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서 그런 걸 못 배워서 그랬다, 몰라서 그런 거니까 너무 서운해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게 아직도 서운하다면 아빠 나 그때 서운했어, 근데 지금 이렇게 얘기해줘, 지금이라도 이렇게 얘기를 하면요 안 해줄 아빠 많이 없어요. 그런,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아빠들이 딸들한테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우리 여성분들이 상처받은 많은, 많은 딸들이 이런 오해와 결핍을 가지지 않았으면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에서도 늦지 않았어요. 어, 과거에 상처받았던 것들이 있더라도요, 다시 아빠한테 전화를 하던 만났을 때 이야기던 해서 한번 제가 말씀드린 부분을 물어보고 다시 정정받고 좀 치유받고 마음의 위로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